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힘든 하루를 보내셨나요? 아니면 그럭저럭 견딜 만한 하루였나요? 어쩌면 눈물을 참으며 버텨낸 하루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하루를 보내셨든 괜찮습니다. 오늘 이 시간만큼은 잠시 모든 걸 내려놓고 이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지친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순간 용기를 냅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힘들어도 출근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아픈 마음을 숨기고 웃어 보이는 것도 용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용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이 용기입니다. 여러분은 매일 용감하게 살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쉬운 일인가요? 어제의 피곤함을 안고 오늘을 맞이하는 게 쉬운 일인가요? 아닙니다. 그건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출근길에 사람들을 마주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직장에서 어려운 일을 해내는 것도 용기입니다. 힘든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걸 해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용감하게 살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에게는 인색합니다. 스스로를 칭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족하다고 자책합니다. 더 잘해야 한다고 자신을 몰아붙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자신을 좀 인정해줘야 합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용감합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훌륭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열여섯 살의 어린 나이였습니다. 그 나이에 세상은 너무 컸고 자신은 너무 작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옳다고 믿는 것을 위해 목소리를 냈습니다. 유관순 열사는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했습니다. 두려움보다 신념을 선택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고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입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요. 환경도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요. 중요한 건 마음입니다. 중요한 건 의지입니다. 우리는 늘 핑계를 댑니다. 나이가 많아서, 나이가 어려서, 배우지 못해서, 가진 게 없어서, 힘이 없어서. 하지만 그건 다 핑계일 뿐입니다. 정말 하고 싶으면 방법은 나옵니다. 정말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길은 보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한다는 겁니다.
안 될 거라고 미리 단정 짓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는 게 뭔가요? 두려워서 시도하지 못하는 게 뭔가요? 그게 뭐든 괜찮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오십 대에 새로운 공부를 시작해도 됩니다. 육십 대에 새로운 취미를 가져도 됩니다. 칠십 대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정말 중요한 건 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도전하려는 용기입니다. 그리고 그 용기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웃어보는 것도 용기입니다. 누군가에게 먼저 인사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하고 싶었던 말을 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이렇게 작은 용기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 새로운 인생을 만듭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돌아보세요. 여러분이 낸 작은 용기들을 세어보세요. 생각보다 많을 겁니다. 아침에 일어난 것, 씻고 옷을 입은 것, 밥을 먹은 것, 사람들을 만난 것, 일을 한 것, 웃은 것, 참은 것, 견딘 것. 이 모든 게 용기입니다. 이 모든 게 여러분이 해낸 일입니다. 그러니 자신을 칭찬하세요. 스스로를 격려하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힘들 때도 있습니다. 도저히 못 버티겠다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쉬어도 됩니다. 잠시 멈춰도 됩니다. 울어도 됩니다. 용기 있는 사람이 눈물을 흘리지 않는 게 아닙니다. 용기 있는 사람도 아픕니다. 힘듭니다. 지칩니다. 다만 다시 일어선다는 게 다를 뿐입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는 게 다를 뿐입니다. 그러니 울고 싶을 때는 우세요. 쉬고 싶을 때는 쉬세요. 하지만 포기하지는 마세요. 끝내지는 마세요. 내일은 또 다른 날입니다. 오늘이 힘들었다고 내일도 힘든 건 아닙니다. 오늘 실패했다고 내일도 실패하는 건 아닙니다. 매일은 새로운 기회입니다. 매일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리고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세요. 여러분 곁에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여러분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족이 있습니다. 친구가 있습니다. 이웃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힘들 때는 기대세요. 도움이 필요하면 요청하세요. 말을 해야 사람들이 압니다. 표현을 해야 다가옵니다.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서로 의지하고 서로 돕는 존재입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그게 우리입니다. 혼자 모든 걸 다 해내려고 하지 마세요. 강한 척하지 않아도 됩니다.
약한 모습을 보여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게 용기일 수 있습니다. 도움을 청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약함을 인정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완벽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넘어지고 일어서기를 반복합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그게 성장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넘어지고 일어서기를 반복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넘어지는 것도 과정의 일부라고요. 실패도 경험의 하나라고요. 넘어졌다고 끝이 아닙니다. 실패했다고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저 한 번의 경험일 뿐입니다. 그 경험에서 배우고 다시 시도하면 됩니다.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해보면 됩니다. 인생에 정해진 길은 없습니다. 정해진 방법도 없습니다. 각자가 자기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누구는 벌써 성공했는데 나는 아직도 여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각자의 속도가 다릅니다. 각자의 시간표가 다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속도로 가면 됩니다. 빠른 게 좋은 게 아닙니다. 꾸준한 게 좋은 겁니다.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겁니다. 거북이와 토끼 이야기를 아시죠? 느려도 꾸준히 가면 결국 도착합니다. 빨라도 중간에 포기하면 소용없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느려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속도로 가세요. 중요한 건 멈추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행복을 찾으세요. 목적지에 도착해야 행복한 게 아닙니다. 가는 길 자체가 행복일 수 있습니다. 아침 햇살이 따뜻합니다. 봄바람이 부드럽습니다. 가을 하늘이 높습니다. 겨울 눈이 아름답습니다. 이런 것들을 느끼며 사세요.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사세요. 일상 속 소소한 행복을 찾으며 사세요. 행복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특별한 날에만 느끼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작은 순간들 속에 있습니다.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 점심에 먹는 맛있는 밥 한 그릇, 저녁에 보는 예쁜 노을, 밤에 듣는 조용한 음악. 이런 것들이 행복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소중히 하세요. 가족과의 시간을 가지세요. 친구와의 대화를 나누세요. 이웃과의 인사를 주고받으세요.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서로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니 마음을 여세요. 사람들에게 다가가세요. 먼저 손을 내미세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습니다.
거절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것도 경험입니다. 계속하다 보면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진심으로 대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평생 함께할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겁니다. 더 행복하게 만들 겁니다. 인생은 결국 사람입니다. 무엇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러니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히 하세요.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오늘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오늘 고맙다고 말하세요. 오늘 미안하다고 말하세요. 내일은 늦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할 수 있을 때 하세요. 그리고 자신에게도 말해주세요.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수고했다고. 우리는 자신에게 너무 박합니다. 작은 실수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부족해도 자책합니다. 이제는 자신에게 관대해지세요. 자신을 이해하세요. 자신을 용서하세요. 여러분도 사람입니다. 완벽할 수 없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그게 우리입니다. 중요한 건 계속 노력하는 겁니다. 조금씩 나아지려고 하는 겁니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쌓아가다 보면 어느새 많이 성장해 있을 겁니다. 어느새 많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그리고 뒤돌아봤을 때 자랑스러울 겁니다. 그 모든 과정을 견뎌낸 자신이 대견할 겁니다. 여러분, 인생은 마라톤입니다. 단거리 달리기가 아닙니다. 빨리 가려고 하지 마세요. 꾸준히 가세요. 자신의 페이스를 지키세요. 중간에 쉬어가도 됩니다. 잠시 멈춰도 됩니다. 하지만 완전히 포기하지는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다시 걸으면 됩니다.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서로 응원하며 함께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존재가 누군가에게 용기가 됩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포기하면 여러분을 응원하는 사람들도 힘을 잃습니다. 여러분이 일어서면 다른 사람들도 일어설 용기를 얻습니다. 여러분이 웃으면 다른 사람들도 웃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서로에게 영향을 줍니다. 서로를 살립니다. 그게 세상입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혼자서는 약하지만 함께하면 강해집니다. 혼자서는 힘들지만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손을 잡으세요. 서로 의지하세요. 함께 걸어가세요. 그리고 오늘도 한 걸음 더 나아가세요. 어제보다 조금 더 용감해지세요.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행복해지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그 모든 시간이 증명합니다. 힘든 시기를 이겨냈습니다. 어려운 일들을 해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해낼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용감한 사람이니까요. 여러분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니까요. 그 사실을 잊지 마세요. 힘들 때마다 떠올리세요. 나는 할 수 있다고, 나는 강하다고, 나는 용감하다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행동하세요. 용감하게 사세요. 당당하게 사세요. 후회 없이 사세요. 하고 싶은 말은 하고, 하고 싶은 일은 하고, 만나고 싶은 사람은 만나세요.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 다시 살 수 없습니다. 그러니 최선을 다해 사세요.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매 순간을 의미 있게 만들, 매 순간을 사랑으로 채우세요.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새 아름다운 인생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의미 있는 삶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뒤돌아봤을 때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최선을 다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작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이 말을 떠올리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용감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자신을 믿으세요. 자신을 사랑하세요. 자신을 응원하세요. 그리고 오늘도 한 걸음 더 나아가세요. 내일도 희망을 가지세요. 앞으로도 계속 앞으로 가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해낼 겁니다. 여러분은 행복해질 겁니다. 그것을 믿으세요. 그것을 향해 가세요. 그것을 위해 오늘을 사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은 용감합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것만으로도 용감합니다. 내일을 기대하는 것만으로도 용감합니다. 그 용기를 잃지 마세요. 그 희망을 놓지 마세요. 그 사랑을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오늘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언제든 힘들 때는 이곳으로 돌아오세요. 다시 이야기를 들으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세요. 우리가 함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걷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행복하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용감한 사람입니다. 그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